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신종훈입니다. 오늘 만들 것은 매직큐브입니다. 아직은 못 만들어봤지만 뭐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뛰자! 자, 먼저 이렇게 세모 삼각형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삼각형 만들으셨죠? 이렇게. 자, 다시 반대쪽으로 이렇게 세모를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X자가 나올게요. 여기 하나, 둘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셨으면 반대쪽도 똑같이. 미니카 접을 줄 아는 사람은 미니카를 아예 그냥 접지 마세요. 미니카처럼 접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시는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이. 자, 여기에선 잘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있죠? 이렇게 모양이 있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펼쳐져 있으면 접어주세요. 근데 여기 끝부분까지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렇게 접어주세요. 위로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죠? 이렇게 만들었죠? 위로 올려주세요. 그러고 여기 있죠? 여기 이걸 접어주세요. 자, 여기 여기 있죠? 이 접는 걸, 봐봐, 이 접는 걸 여기 뾰족한 부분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있었잖아요. 이렇게 접은 거예요. 만들었으면 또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전 이미 이걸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접혀져 있는 것만 남기고요. 이렇게 있죠. 이렇게 벌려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자, 그리고 이건 있죠. 이거 남은 거. 이것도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게 여기 덮어주세요. 근데 이게 이런 게 안 보이게 이렇게 덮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덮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리고 여기 있죠. 여기 구멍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 집어넣어 주세요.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반대쪽, 똑같이 밑에도 이렇게요. 될 거예요. 자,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펼쳤잖아요? 이거 남은 거 있죠? 이런 모양이 안 나오게 이렇게 덮어주세요. 어떻게든 상관없어요. 그러면 여기 구멍이 있겠죠? 여기 있는 걸 집어넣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밑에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잠시만요. 이렇게 있죠? 그러면 밑에도 여기 또 열려요. 그럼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 풀 있죠, 풀. 이 풀로, 근데 꼭 이거 이 풀로 안 해도 돼요. 이 풀로 여기 세모 모양 있죠? 이렇게 여기 세모에다가 묻혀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꼭꼭 눌러주면 돼요. 쉽죠? 다른 데도 똑같이 하면 돼요. 다 만들으셨죠? 이렇게 모양이 나와요. 네모나게. 딱지처럼 안 생겼지만요. 자, 그러면 이걸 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네모 모양이 변신해요. 이걸 여러 개 만들어서 합치면 길게 변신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그럼 빠이빠이.